루캠TV입니다. 오늘은 레브로스 2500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브로스 2500 다이와 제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자는 보라색으로 되어 있고요. 앞에는 이렇게 정품을 확인하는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일단 자, 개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자를 개봉하게 되면 비닐에 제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용 설명서, 그 다음에 정품 보증카드가 있습니다. 일단 상자는 제쳐두고요. 본 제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닐에 쌓여있는 제품을 보실 수 있고요. 열게 되면 제품이 나옵니다. 최초 올 때는 핸들이 이렇게 접어서 오고요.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조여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또 최초 왼쪽에 다이얼이 핸들이 있고요. 핸들을 만약에 오른쪽으로 옮기고 싶으시면 이 나사를 끝까지 풀어 가지고 반대쪽으로 옮기신 다음에 반대쪽에 감아서 하시면 오른쪽으로도 사용 가능하십니다. 일단 한번 조여보고요. 네, 색깔은 약간 남색빛 도는 검정은 아닙니다. 자세히 보시면 약간 남색빛 정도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스풀은 이렇게 금색이 되어 있고 메탈 그레이로 된 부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스펙에 보셨다시피 권사량도 추가적으로 이렇게 자세히 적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내가 라인을 얼마나 감아야 될지 확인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금색 같은 경우는 조금 황동색에 가까운 좀 진한 금색입니다. 좀 연한 금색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일단 금색은 조금 진하고요. DL은 이렇게 메탈 재질로 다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역회전 방지가 있습니다. 지금 최초로 보시면 양쪽 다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네, 역회전 방지를 이제 가동을 하면 네, 한쪽 방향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감는 방향만 움직이게 되어 있고 풀리는 방향 쪽은 움직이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요즘 나오는 시마노 제품이나 다이와 제품에 빠진 경우도 있어서 네, 필요하신 분은 잘 확인을 하셔서 구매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보 입문자용이고 금액대가 좀 저렴한 거에 속하는 것 치고는 네, 릴링감이 아주 좋고요. 베어링도 4개짜리라서 저가 3개짜리 이런 거보다는 훨씬 부드럽고 네, 잘 감깁니다. 그리고 보시는 제품은 2500이고요. 합사를 써서 좀 더 얇은 스풀을 쓰고 싶으시면 2506 제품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2500은 이제 찌낚시나 루어낚시 겸용으로 많이 쓰시는 부분이고요. 루어나 무늬오징어나 기타 네, 루어로 좀 활용을 하시는 분들은 2506 선택하시면 합사 전용 모델로 스풀이 얇게 들어갑니다. 네, 레브로스 2500을 개봉하면서 제가 느낀 점은 일단 상자 안이 좀 많이 부실하다는 느낌이 들고요. 그 외 나머지 제품은 금액대 대비 상당히 퀄리티가 좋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당히 부드럽고 네, 초보 입문자 쓰기에 아주 적합한 모델입니다. 물론 많이들 쓰시고 있고요. 그리고 핸들 노브가 보시면 이렇게 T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게 장단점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손가락에 걸고 쓰시는 분 같은 경우엔 되게 편리함을 느끼실 수 있고요. 재질은 네, 약간 플라스틱하고 고무 약간 중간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드래그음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랑까랑한 소음이 나고요. 파도가 세거나 주변 소음이 심하면 좀 묻힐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생각보다 괜찮은 소리가 납니다. 네, 상세 디테일 한번 더 사진으로 된 걸로 한번 보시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개봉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시마노 세도나 2500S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